네, 미국에서 7월 내구재 주문이 발표됐습니다. 이 4개월 만에 첫 감소세고요. 그 감소 폭으로 본다라면은 11개월 만에 최고라고 하는데요. 지금의 이 미국 양적 완화 축소와 관련해서 생각해 볼 만한 부분이 있습니다. 자, BS투자증권 투자전략부 홍순표 부장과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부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7월 내구재 주문이요. 전월 대비 7.3%나 감소를 했다 그러고요. 금액은 보니까 2,266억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원래는 한 4% 감소할 것이다. 감소는 예상을 한 상황인데 감소폭이 상당히 컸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연준에서 양적 완화 축소를 늦추지 않을까 하는 또 그런 의견이 시장에서 나왔습니다. 어떻게 해석하면 좋을지요?
예, 전반적으로 월말을 맞이해서 투자자들은 이제 미국 경제 지표들의 결과를 통해서 양적 완화 축소 시기를 가늠하려고 할 텐데요.
예. 예.
일단 신규 주택 판매에 이어서 7월 내구재 주문도 예상보다도 훨씬 부진한 결과를 공개함에 따라서 일단 투자자들의 그런 관심, 양적 완화 규모 축소 시기는 일단 시장에서 우려하고 있는 것 같이 9월보다는 다소 좀 더 늦춰질 가능성이 높아졌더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
사실 내구재 주문은 미국 제조업 경기 동향을 나타내는 지표인데요. 미국의 생산성이라든지 고용, 또 기업 이익 측면을 좀 가늠할 수 있게 해주는 대표적인 지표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내구재 주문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미국 경제 지표들 중에서 미국 증시보다는 우리나라 증시의 추세에 대한 설명력이 상대적으로 높은 대표적인 그런 지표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일단 7월 내구재 주문 같은 경우는 전월 대비해서 마이너스 7.3%를 기록하면서 당초 예상했던 마이너스 5%와 또 전월치인 플러스 3.9%를 크게 하회하는 결과를 공개를 했습니다. 이와 같이 7월 내구재 주문이 4개월 만에 큰 폭으로 감소하면서 일단 여전히 미국 경제 성장세를 실물 제조업 경기가 주도하기는 쉽지 않음을 확인을 시켜주었고요.
예.
또 변동성이 큰 항공기와 자동차 등 운송 부분을 제외한 핵심 내구재 주문을 보더라도 지난 7월에 전월 대비 마이너스 0.6%를 기록하면서 당초 예상했던 플러스 0.6%를 크게 하회했고 전월치인 마이너스 0.1%마저 하회하면서 2개월 연속 마이너스 증가세를 기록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미국 제조업 경기가 그 성장 모멘텀이 여전히 취약하다는 점을 그 핵심 내구재 주문의 경우에도 확인을 시켜주고 있는데요. 다만 최근에 공개된 제조업 서베이 관련 지표들을 보게 된다면은 여전히 확장 국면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예.
아무래도 실물 제조업 경기에 대해서 선행성을 갖고 있다는 점을 고려한다면 앞으로의 미국 제조업 경기가 일단은 급격하게 냉각되기보다는 점진적으로 개선될 가능성에 대해서는 여전히 그 방향성이 유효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연준의 양적 완화 축소로 제조업 경기에 대한 sentiment가 약화되면서 일단 8월 뉴욕과 필라델피아 연준 제조업 지수의 확정 정도도 둔화가 되었지만은 3개월 연속 그래도 기준선을 지켜내고 있기 때문에 다음 주에 공개될 8월 ISM 제조업 지수 역시 전월에 기록한 55.4포인트보다는 다소 좀 낮아질 가능성을 배제할 수는 없겠지만 여전히 확장 국면을 이어가는 결과를 공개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내구재 주문 역시 지난 3월 이후에 회복 흐름이 둔화될 가능성, 앞으로도 배제할 수는 없겠지만은 점진적으로 회복세에 무게를 두면서 향후 미국의 산업 생산을 물론이고 생산성 그리고 고용, 기업들의 이익 증가 역시 꾸준히 개선될 가능성에 대해서 좀 무게를 둘 수 있을 것으로 어느 정도 좀 긍정적인 시각은 중기적으로 유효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 워낙 감소폭이 크다 보니까 이 제조업 경기가 다시 둔화되는 것 아닌가 이런 우려를 가질 만한데요. 일단은 이 양적 완화 축소 시기 관련해서는 충분히 영향력을 줄 만한 상황이긴 하지만 전체적인 경기 회복과 관련해서는 조금씩 회복 국면에 있는 가능성은 그래도 열려 있다라는 말씀이셨고요. 양적 완화 축소 말씀 나온 김에 한 가지 더 여쭤보고 싶은 것이 지금 시장의 그 우려가 불거지긴 했는데요. 선진국 시장과 신흥국 시장의 모습은 상당히 다른 모습을 보이고 있지 않습니까? 이거 어떻게 이해하면 좋을지 듣고 싶습니다.
예, 아무래도 신흥국 대비해서 선진국 시장의 그런 좀 불확실성에 대한 내성, 그리고 안전성 이런 부분들이 최근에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는데요. 미국의 양적 완화 축소 시점이든 종료 시점, 또는 그 축소 규모든 상관없이 적어도 연말까지 선진국 시장과 신흥시장 간의 그런 차별화는 좀 더 지속될 가능성을 열어둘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선진국과 신흥시장 간의 그런 차별화 관련해서는 대략 5가지 정도를 고려해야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예.
우선은 미국 통화정책이 보다 긴축적인 방향으로 가까운 시일 내에 변화될 것이고, 이에 따라서 미국 국채 수익률의 방향성 역시 우상향하는 그런 모습이 당분간 유지될 것이라는 점을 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미국의 다른 나라들의 국채 수익률은 미국 수익률에 리스크 프리미엄과 경제 펀더멘탈이 더해지기 때문에 미국 국채 수익률보다 더 많이 상승할 가능성에 대해서도 염두에 둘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각국의 국제 수익률이 각국의 자산가치 평가에 할인율로 이용될 것이라는 점을 들 수 있겠습니다. 이와 같이 대략 세 가지 정도를 고려한다면 미국 통화정책의 변화는 결국 글로벌 자산가치의 하락 요인으로 공통 적용될 수 있겠지만은 그 영향 정도는 선진국 자산보다는 신흥국 자산에 더 크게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는 그런 전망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네 번째 염두에 둬야 될 부분은 경기 개선이 일반적으로 자산의 현금 흐름을 증대시키지만 현재 글로벌 경기는 미국을 중심으로 하는 선진국 경기가 주도하고 있고 반면에 신흥국 경기는 상대적으로 부진한 상황이 지속되고 있다는 점을 들 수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와 두 번째 그리고 지금 말씀드린 네 번째 요인 정도를 고려를 한다면 선진국의 국채와 같은 안전자산이 신흥국의 안전자산보다는 가치 하락이 제한적일 수 있다는 점을 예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요인은 선진국보다 신흥국 위험자산이 보다 탄력적으로 가치평가를 받는다는 점을 들 수 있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선진국 위험자산이 신흥국 위험자산보다 가치 하락이 제한적일 것이라는 전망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오히려 선진국 위험자산의 경우에는 경기 개선 기대감과 강도에 따라서 할인율 상승폭보다는 자산의 미래 현금이 더욱 커질 수 있기 때문에 가치 상승이 나타날 가능성을 예상을 해볼 수 있겠고요. 따라서 글로벌 경기의 뚜렷한 회복이 가시화되기 어려운 그런 현재 상황을 고려한다면 미국의 양적 완화 축소 이슈는 선진국과 신흥국 시장 또 경제의 그런 차별화적인 요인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일단 하반기까지 이런 차별화 양상이 지속될 가능성에 대해서는 지속적으로 염두에 둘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예. 이 선진국과 신흥국 시장의 차별화 요인 5가지를 자세히 짚어주셨습니다. 지금까지 BS투자증권 투자전략부 홍순표 부장과 말씀 나눠봤습니다. 부장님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